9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모세에게는 십계명을 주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할 것인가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고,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주기도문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그리고 이게 그 안에 농축돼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을 이해한다는 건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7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아버지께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게 아주 굉장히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입니다.
몇 장이요?
아버지께 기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의 엑기스가 바로 요한복음 17장에 있고요. 그리고 주기도문에 농축되어 있어요. 완전히 이 두 부분에. 그래서 오늘은 주기도문 어떻게 주기도문이 구성되어 있고 거기 하나님의 뜻과 또 이런 계획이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나왔어요? 하늘에 계신 하늘. 이 하늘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늘. 우리가 가는 거는요, 하늘나라예요. 그리고 복음은 하늘나라 복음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늘나라 복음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고, 오리를 가면 십리를 가고, 속옷을 걷어도 주고, 양보하고 막고 그런 거예요. 하늘나라 때문에. 하늘나라를 얻기 위해서 이 땅의 것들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의 3장에 너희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들을 생각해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야. 땅의 것을 생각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만 우리는 하늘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속 오셔서 하늘나라를 계속 가르쳐 주시고 하늘나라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예수님이 30세에 그냥 그 젊은 나이에 그냥 올라가시잖아요. 네, 세례 요한이 하늘나라에 관심이 있으니까 그냥 증거하다 그냥 목이 잘리잖아요. 하늘나라. 우리의 신앙은요, 우리의 사모함은 하늘나라예요. 네, 하늘나라에 바로 아버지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님이 뭐예요? 바로 이게 아들의 양자의 영, 양자의 영이고 그리스도의 영이고 하나님의 영이에요. 양자의 영이 임하시면 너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아버지인 걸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 거를 성령께서 증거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 아버지하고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 하나님이 아버지라 하니까 우리 앞으로 아버지라고 합시다. 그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이 아버지인 것을 내 영이 안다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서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이 아버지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게 뭐냐? 바로 이름이 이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들에게 보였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공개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공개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을 공개하기 때문에 여호와라는 이름이 구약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예, 여호와라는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공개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누구를 택했냐면 다윗을 택했는데, 다윗을 택한 이유가 뭐냐? 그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둘 만한 그 집을 짓게 하기 위해서 다윗을 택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니까 딱 생각이 나요. 그게 다윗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둘 만한 집을 위하여 다윗은 원래부터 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게 나한테서 나왔다고 생각할 텐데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그 작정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막 고백하잖아요. 태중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태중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아멘.
모든 거를 과거와 현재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아멘.
그 아시고 다윗을 택하셔서 그 이름을 둘 만한 뭐라세요?
아멘.
성전.
그리고 이 바로 법궤. 법궤를 뭐라냐? 하나님의 이름이라 일컫는 법궤라니. 그러니까 이 법궤가, 그러니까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법궤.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법궤예요. 이 성전은 보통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 성전은 바로 문이 있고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떡상이 있고 촛대가 있고 분향단이 있고 그리고 휘장이 있고 휘장 안에 법궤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중요하니까 <laughs> 뭔가 우리가 중요한 거 그냥 잘 구석구석에 숨겨놓잖아요. <laughs> 가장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대제사장만 들어가요. 그것도 그냥 밤낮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1년에 한 번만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잘못 들어가면 죽어.
음, 음,
들어갈 때 여기다가 방울을 달고 들어가요. 방울을 달고 끈을 뒤에 딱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방울 소리 안 난다 그러면 이상한 거야.
음.
그러면 그 안에서 죽었어요. 죽으면 휘장을 딱 거치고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응, 응.
죽어도 못 들어가, 거기. 대제사장이 죽어도 못, 그래서 끈을 묶는 거예요. 왜? 죽으면 끌어당겨야 되니까. <laughs>
아, 주여,
그러니까 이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주여.
거기에 법궤가 있는데, 이게 법궤가 이제 시팀나무로 되고, 시팀나무를 금으로 쌌어요. 근데 법궤 안에 뭐가 있느냐? 돌판. 돌판이 바로 십계명. 예. 십계명이 있고, 그리고 여기 싹이나 싹이. 예. 그 뭐냐? 이게 금 항아리에 떡이. 뭐냐? 결국 하나님은 결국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아멘, 아멘,
봐봐요. 바로 생명의 말씀이 있죠. 생명의 말씀이.
아멘,
생명이 있으니까 싹이 나죠. 그죠? 예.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내가 하늘에서 내린 생명의 떡이다.
떡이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이 생명.
음.
생명인데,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다는 거예요. 이름. 그래서 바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나니.
아멘.
여기 세 가지로 이름하는데요. 법궤라고 하고요. 그리고 언약궤라고 하고, 그리고 증거의 증거. 증거. 하나님의 증거. 살아계신 증거가 있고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법궤. 이것이 뭐예요? 결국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라 일컫는 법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은 이름을, 그래서 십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 이름의 권세. 바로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셨고 그 이름으로 행하셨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그 이름 앞에 하늘의 것과 땅의 것, 땅 아래 것들이 무릎 꿇게 하셨는데 그 이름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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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보내 성령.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이름이 이제는 이 건물에 있는 것도 아니고 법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거하신다고요?
우리 할렐루야.
내 안에 거하신다고요. 그래서 그 이름의 권세가 바로 자녀의 권세예요.
아멘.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그 이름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임하신 거예요.
아멘.
얼마나 권세가 우리 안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됐다. 이제 그 권세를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권세의 권능에 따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권세가 있으니까 권능이 따라가는 거죠.
아멘. 아멘.
성령이 임하시는 거는 바로 권세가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세가 있고 권능이 있으니까 온천에 다니며 제자를 삼는 거예요.
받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창과 칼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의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것을 다윗이 보여주잖아요. 너는 창과 칼을 가지고 오느냐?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아멘.
그 이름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면, 그냥 가장 중요한 것들을 앞에 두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의 임하심의 나라. 그러니까 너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야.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가 의예요. 의. 하나님의 나라는 의가 있어야 바로 하늘나라에 갈 수가 있어요. 시편 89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가, 그 의가 사람의 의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성령께서 임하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리라.
아멘. 아멘.
의에 대하여 하면 내가 아버지로 가니 너희가 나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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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의가 되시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아멘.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내 살을 받아 먹어라.
할렐루야. 아멘.
너희가 내 피를 받아 마시고 내 살을 받아 먹으면 너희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응, 응. 아멘, 아멘.
그러나 예수님의 의가 내 안에 거하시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냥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아멘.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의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하는 게 뭐냐?
응,
두 가지를 했는데 죄를 드러내고 의를 드러낸 거야.
응. 할렐루야.
죄를 막 드러내잖아요. 막.
응, 응.
그래서 너도 회개하라, 너도 회개하라. 다 죄를 드러내고 회개하라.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아니 죄가 없으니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음,
내가 당신에게 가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주여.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의를 드러내는 거야. 의를.
음,
죄를 드러내, 죄만 드러내면 소망이 없어요.
음, 음,
죄를 드러내고 의를 드러내니까 죄인이 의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음, 음. 사는 것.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그러니까 이 의원이 건강한 자 의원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주여.
건강한 자가 다 건강하면 병원 문 닫아야 돼요. 병원.
음,
<laughs> 의학대학 다 문 닫아야 돼. 병자가 없으냐. 그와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건 뭐냐? 너희에게 의가 없다. 의가.
주여.
너희에게 의가 없기 때문에 의가 없는 자는 아버지 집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으니까 의가 되시는 예수님이 너희 안에 거해야 된다는 거야.
음, 아멘.
그래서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음, 음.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내 고집을 버려야지.
주여.
내 고집, 내 생각.
주여.
그러니까 이사야 62장에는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틀리고 하나님의 길은 내 길과 틀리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내 거를 버리는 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입니다.
주여.
너희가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가 없느니라.
음. 아멘.
근데 이것저것 다 버리고 자기를 안 버리면 아무것도 안 버리는 거야.
음,
<laughs> 가장 중요한 게 자기야.
음, 음, 음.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뜻대로. 그러니까 사람.